어?
아, 네. 너무 저도 재밌습니다.
이 년 전까지.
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유달리 다, 다정하게.
가보도록 할까요?
네.
이쪽 진짜 좋다. 아, 이게 뭐예요? 한눈에 이게 우리라고 위에서 보니까 완전 달라 보이네요.
그러니까 장군이 저곳에 막 볕단을 쌓고 해서 본진은 함부로 공격하면 안 된다.
응. 아, 알기로는 지현 씨 목포가 항구라서 목포라는 이름이 맞아요?
네. 네.
어.
저쪽에 하구뚝이 있어요.
하구도
오.
네, 그쪽으로, 그,
건설
하루 그지
네.
노동하다가 아
하다가.
네, 완전 난리 났다고 막 그때
목포
어, 오늘 목포
그랬었어요.
사람 그러니까.
사람이네. 목포 얘기 많이 듣겠다.
아니 근데 실
<laughs> 그리고 무슨, 예, 참, 아, 맞다.
김경호 선배님도, 예.
김경, 김동해 씨 동해 사람 아니었어?
아
예, 아니에요. 서해 분이세요. <laughs> 그리고,
왜요?
여긴 어디예요, 지현 씨?
아, 여기가 근대 역사관이라고 드라마 촬영지로 되게 이슈가 돼가지고, 예, 핫플이에요.
아르마 핫플레스예요? 지현 씨가 너무 많이 알아가지고.
아 그냥 동네 이야기니까 흥분하지 마시고요.
네, 이거 되게 특이하네요, 여기. 네, 아니, 왜냐면, 네.
이 백 년 전에 지은 건물인데 엄청 멋있네요, 진짜.
잘 오셨네요.
네, 저는 너무 재밌네요.
왜냐면, 자, 봐. 목포의 아들이 알아야 되는 겁니다.
알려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어, 제가 오늘 모시고 온 이유가 있어요.
목포 전경이네요. 아,
우와, 지현 씨 알아요?
아, 네.
<laughs> 이거 뭐야, 너. 이거 정체성 찾기?
아, 예, 예. 저희 부모님 어렸을 때도 목포는 그냥 다 뻘밭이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
오현생. 근데 이게 오거리 어딘지는 알죠?
어,
예, 오거리 여기 바로 앞이에요. 너무 다,
알겠어요.
너무 다르고, 어, 너무 다르지.
다르긴 하네요. 예.
사실은 산을 기준으로 해서 남촌과 북촌으로 나뉘어요.
아,
그래서
이 오거리 근처가 다 번화가였어요.
네. 여기가
예, 역 근처니까.
어,
타임머신 타고 한 번만 가서 봐보고 싶어요.
그 옛날에.
예, <laughs> 아니,
가볼까요? 하나, 둘, 셋.
네.
네.
데뷔 연도가 좀 빨라서 여기 뭔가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?
아, 아니, 볼 게 너무 많아요.
어려워도 지역 유지들도 있고 뜻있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해남은행 목포 지점에 와 있는 거예요.
우와.
그 나라 찾은 다음에 좀 받겠다.
아.
혹은 목포하면 또 음악 아닙니까?
그쵸?
목포는 박지현의 도시 아닙니까?
아니, 아닙니다.
에?
아닙니다.
여기 나중에 전당 들어가는 거야. 이나영, 남진, 와, 박지현.
우리 사진 찍어야겠다, 사진.
뭐 해주신다?
어머.
어? 와, 이게 이, 그 시절의 음질 같은데요, 진짜?
그치, 그치. 그 약간 지지직거리는 느낌.
예. 광주 콘서트에 갔을 때 제가 무반주로 목포의 눈물을 조금 불렀는데, 예, 같이 부르는 그 소리가 가장 컸어요.
어. 아,
어.
예, 축제 같은 걸 하면은 유달산 그, 거기에도 좀 더 올라가면 이난영띠가 있거든요.
어.
맞아, 맞아.
아.
근데 거기서도 나오고 이렇게, 예, 목포의
거기서 나와.
그래, 이 목 피 속에, 몸 속에 이 노래가 녹아 있어서.
눈물이 많이 틀어져.
잠깐만, 저게 뭐야?
뭐야?
국회 연출만 했어요? <laughs>
아, 가족이 하는 데예요?
아니, 저희 팬분이 하시는 곳 같은 곳은 아니고, 예.
아, 박수. 대박. 이렇게 멀리서도. 예, 예.
가지고 어, 저 지현 씨랑 잘하는 사이라고. 어, 대박이다.
<laughs> 자, 그래요?
달라요. 아, 좋아요, 좋아요.
빨리 가요.
와, 이거 갈 때가 좋아요.
이게 이제 여, 여기는 케이블카가 포인트가 바뀌어요.
네. 아, 산 정상인 거예요?
첫째, 요게 유달산이에요. 그렇죠.
정상을 넘어가는 거예요?
유달산 옆을 살짝.
너무 신기해.
어렸을 때 뭐 들었던 이야기인데 바위에서 심판을 받고
응.
어.
이 등 바위에서 대기하다가 네, 그런 전설이
그런 전설이 있는 거야.
<laughs>
아.
있대요.
넘어가면서 이제 드디어 다도의 앞바다로 가는 거지.
어, 뭐야?
서해로 가는 거지. 그래요?
어, 진짜요?
네, 그래서 한국 천주교
정동 성당으로 있다가 아, 맞아요, 거기. 아, 산장공장에 <laughs> 네, 집 근처에요.
알아요? 알아?
집 바로 앞이었어요.
이게 설명을 들으니까 뭐.
네.
옆에 제가 막 이상한 얘기.
굉장히 대단한 곳이었네요. 이렇게 듣고 보니까 <laughs> 신기한 곳이 많네요.
거기 매력 있어.
어, 이거 뭐야, 이거? 그래갖고 아줌마 셋이 여기 앉아고 나물 다듬고 이, 정, 이 정겨움이 있다. 이 평상이.
네.
개발했다 그럴까?
주인 이름이 옥단인 거 아니에요?
아,
<laughs>
지가 옥단이라오.
아, 안녕하세요.
어머,
오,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옥단이하고 지금 비슷하게 한번 읽어봤어요.
네, 네, 네.
네네. 옥단아 물 한 지게 지어줘 그러면 물을 다 지었다 준 거예요. 사대 명물이에요. 역전에 멜라꼼, 그다음 애파리,
말라고? 야, 이 진짜 민중인데, 나? <laughs>
대송동 지약장수.
자,
쥐약장수?
아.
아,
어, 저기 앞으로 은퇴하면 여기서 살아야 돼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러네.
일하고 산게 좋아라. 일하고 저라고 산단께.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게 행복이란께.
여기 확실히 이 사투리가 다르다.
그러니까. 김시스터스 들어보셨어요?
알아요?
저는 들어보기만 했습니다.
김씨 찌깍두기 불렀던 가수 아니야? 와, 실제로 사용하셨던 것들인가 봐요. 어, 여기 있다, 악기도.
그러니까
아, 그, 어쨌든 대한민국 한 획을 그은 가수가 있는데 그 옛날엔 쉬운 일이 아닌데.
결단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?
집에서 반대 안 했어요?
네가 그러다가 뭐 지쳐서 그만두겠거니 했던 것 같아요.
아, 이 등인 채로 계속 가는 게 좋을 수도 있어. 그러다 보면 일 등이 돼. 지금의 이 순수하고 맑은 이 목포 소년 이 느낌 정말 오래오래 간직했으면 좋겠다.
저는 세금 낼 거 놔두고 다 드리고 있습니다.
아, 다 드리지 마.
그, 그게 행복해요.
그래?
돈을 쓸 데가 없다고?
아니, 아니.
네.
언제든지 연락해요.
사실 특별히 맛집이 없어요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목포는 문 열고 들어가면 그냥 거기가 맛집이에요. <laughs>
나.
우와.
우와.
우와. 하고 고추장
아, 맛있겠다.
예, 예.
이렇게.
회를 조금씩 넣어서 식사.
어, 음.
아, 이런 것도 같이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음. 어떤 나물도 같이?
네. 너무 맛있죠.
아니, 또, 김밥으로 만드는 이유가
너무 맛있어. 되게 매력있다. 와, 여기가 목포 문학관.
박물관들이 많아요. 그래서 아이들 데리고 오기에 너무 좋고, 대군을 함께 모시는 좀 독특한 구조.
네. 문?
어.
아, 오, 사막도 앞에 사람들이 이렇게 그, 그, 와, 꽃이 피니까 더 예쁘다.
아.
아,
의살 유원지라고 하는데
유원지? 네.
다시 이 많은 모래를 다시 보충하고 해가지고 밤에, 예, 밤에 달밤에 더 좋아요.
네. 이 생김으로 인해서 다들 모여서 가족 간에 또 즐거움을 나눌 수 있어서
이렇게 또 갑자기 이렇게 만나니까 반갑죠. 네.
반갑죠? <laughs> 네. 사적인 목포란?
행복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. 이게 못 봐가지고 그냥 그저 행복했습니다, 오늘은.